아이고.
예. 보세요.
제가 안 될까?
쭉 돌려보세요.
이상하게 나온다.
다 봤어, 다 봤어.
이게 비싸 그러면 싼 거 하나 사셔야 돼요. 10,000원짜리도 있고요. 있어요.
너무 힘들네.
예.
이거랑 저거랑 틀린 거잖아.
예. 저거는 저거 해외 제품이고.
감을 한번 볼게요.
네.
단단하네. 단단하네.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단단해요.
좋았어. 신발 가요.
이거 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거기 들어와 있어요.
자, 틱톡이든 유튜버든 다 이렇게 라이브가 한 상태가 되잖아요. 그러면요, 짧은 쇼츠로 있잖아요. 매일 갖다 올려야 돼요. 매일. 그래가 어느 정도 내 팔로워가 많아지면 그때부터 돈 돼요. 진짜로.
어?
유튜브 쇼츠에 링크를, 물건 링크를 넣어준다 했잖아요. 사장이. 유튜브 사장이. 이거는 쇼킹한 거예요, 사실은. 네이버의 블로그에 만약에 G마켓 링크 넣잖아요. 네이버 블로그 등수가 확 떨어져 봅니다. 안 열어줘요. 안 열어준다고. 자, 그래서 <coughs> 실시간 나가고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라이브를 끝날 때는 예. 이게 왜 붙었지? 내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뭐 이 왕관을 하나 주네, 내가.
탑10.
예, 왠가 하면 요새 학교 수업하는 걸 유튜브로 계속 올려주거든요. <laughs> 라이브로.
교수님, 저도 다 팬으로 뜨던데.
아, 그렇습니까? 뭐 오해했다.
다 떨어진 것도
요거 이제 요거를 누르면 중지. 요거를 누르면 중지. 근데 여기 중에 만약에 있잖아요. 라이브 중에 나는 목소리를 좀 요거 뭐지? 카메라를 잠시 닫아보는 거네, 요거는. 그죠? 뭐 하여튼 그런 내용들. 그 다음에 밑에 이 밑에 누르면 밝기, 조명, 뭐 하이라이트 만들기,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네요. 어쨌든 이걸 사든 이걸 사든 저걸 사든 자꾸 사가 들이대야 돼요.
마음의 준비를 하고 해야지. 라이브 하려고.
저는 충분히 다 충전. 보통 유튜버들이 장시간 쓰려고 하시면은 휴대 보조 배터리를 옆에 이렇게 또 잡아서 묶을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충전장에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들고 다녀요. 그게 보통 정치판에 가면은 막 이렇게 다 중중 달아가 들고 다니잖아요.
오래, 오래, 오래 하지. 오래, 오래 찍으니까.
그 사람은 항상 휴대 보조 배터리 꼽아가지고 다녀요.
그러니까 우리 대표님한테 유튜브 하면서 궁금한 거는 뭐 살게요 뭐 이런 거는 물어보세요.
그렇지.
자꾸. 그래가 해요. 그래가 이제 닫을 때는요, 유튜브 닫을 때는 X. 요거.
X. X 누르면 라이브 끝. 이렇게 되는 거예요.